출근이다. 퇴근이다. 빈대떡 하나랑 완자 하나 포장해주세요. 캠핑 간다. 주유소다. 도착했다. 집에 간다. <laughs> 와, 캠핑장이 500m 남았는데 아파트 단지예요. 아파트 단지 안에 캠핑장이 있나 보네요. 역시 서울 캠핑장이라 다르군. 캠핑장에 왔습니다. 관리사무소에 잠깐 들렀다가 가겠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사장님 육회덮밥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육회덮밥 하나 포장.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네, 천왕산 캠핑장 11번 사이트고요. 11번 사이트는 이렇게 제일 안쪽에. 안녕하세요, 릴리 아빠입니다. 내일은 즐거운 캠핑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고릴라 캠핑을 왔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씩 자주 들르는 곳인데요. 오늘은 뭘 사갈까요? 한번 둘러볼게요. 오후가 되니까 캠퍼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아까 사이트가 한산했는데 사이트가 거의 다 차갑니다. 피칭도 세팅도 다 끝났으니까 저는 캠핑장 구경 한번 해볼게요.
관리사무소 바로 옆에 있는 매점입니다. 왼쪽은 관리사무소, 오른쪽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비 올 것 같아요, 날씨가. 봄봄봄 봄이 왔어요. 우리가 처음 만난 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봄봄봄. 진짜 봄이 오려나 봅니다. 저녁이 돼가는데 비는 아직 안 오고 날씨가 꽤 따뜻하네요. 난로에 아직 기름도 안 넣었어요. 오늘 난로를 떼야 되는지 일단 바깥 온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 16.3도. 이런 날 난로 떼야 되나요? 텐트 안으로 피신했습니다. 다시 이어갈게요. 릴리 아빠의 새 장비 7번째는요. 짜란! 네, 콜맨 랜턴입니다. 릴리 아빠의 새 장비 7번째입니다. 짜란! 리마크 캠핑에서 구입한 칼이에요. 릴리 아빠의 새 장비 몇 번째죠? 9번째인가요? 네, 9번째입니다. 짜란! 네파에서 나온 고기간인데, 다음은 10번째인가요? 짜란! 예, 이거 많이 보셨죠? 아이고, 이렇게 보면 가위인데 이렇게 하면 칼이 되는, 얘는 톱니가 있고 얘는 날카로운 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11번째인가요? 짜란! 빠르면 3월 말, 늦으면 4월 초쯤에 구독자 이벤트를 별도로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때 나눔하려고 샀어요. 마크라메 가랜드고요. 이제 11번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짜란! 리마크 캠핑에서 그 비바코로마 텐트 안에 있던 대형 마크라메 드림캐쳐 보셨죠? 네, 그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구독자 이벤트 때 나눔하려고 산 제품이에요. 감성 캠핑 좋아하시는 구독자분이 계실까 해서 구입했습니다. 이 역시 한 분한테 나눔하도록 할게요. 짜란! 비코랩에서 보내주셨어요. 차징 스테이션이라고 하네요. 보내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네. 한 1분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갈게요. 네. 네, 지금 가겠습니다.
치타는 아프리카 대초원의 날쌘 사냥꾼입니다.
어? 나 토마토 파스타 시켰는데? 여기만 봐도 너무 답답하죠. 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갤럭시 워치, main phone, second phone, 뮤란드의 C6L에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보시다시피 스마트폰 2개, 무선 이어폰 하나, 스마트워치 하나, 기종 관계없이 4가지 디바이스를 동시에 충전이 가능한데요. 고속 무선 충전 최적화를 위해 내부 회로 분리 설계 및 IC를 추가해서 최대 4개 디바이스를 동시에 충전해도 끊김없이 안정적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끊김없이 안정적인 고속 무선 충전, 끊김없이 안정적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금 카메라 마이크라서 바깥 소리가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따가 매너 타임 때는 안 그러시겠죠? 옆 사이트는 아주머니들이 웃고 떠들고 바깥에선 아이들이 소리 지르고 뛰어다니고 있고 옆옆 사이트에서는 어르신들이 술 드시면서 웃고 떠들고 욕하고 싸우고. 아이고, 바람은 불고 이웃들은 떠들고 답답하네요. 답답해요. 오늘 잠은 잘 수 있겠죠? 텐트 집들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퇴근박이라서 요리도 안하고 전부 배달만 시켜 먹고 그래서 굉장히 미니멀하게 왔는데요. 정말 역대급으로 미니멀하게 왔습니다. 여기 난로가 있고요. 아까 언박싱했던 미니멀웍스 모카롤테이블 bamboo, 그리고 콜맨 로우 체어, 그리고 토르박스, 콜맨 랜턴, 비코랩 랜턴, 루오딘 랜턴, 그리고 제 옛날 채널 아트, 카즈미 와이드 코트, 블랙 코트, 그리고 이불. 짧게 릴리 아빠의 캠핑 집들이었습니다.
아, 저분들 언제까지 떠드시려나. 9시 반인데.
대개 형제들끼리 동맹을 맺고 함께 영역을 지킵니다. 동맹은 학계에도 특별한 사례죠. 독특한 조합입니다. 그중 한 마리가 성급히 사냥할 준비를 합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죠.
봉인 해제. 먹어볼까? 좋아.
나 다시 돌아갈래! 아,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급하게 캠핑장을 줍줍하느라고 캠핑장 사이트도 따닥따닥 붙어있고 또 사이트가 만석이라서 캠퍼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바타 미션을 할 수가 없었어요. 다음번에 전세 캠핑을 가든지 아니면 따로 시간을 내서 아바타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속을 못 지킨 것 같아서 죄송하네요. 다음번엔 꼭 아바타 미션 하고 오겠습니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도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안녕하세요, 맥도날드입니다.
케이준 맥치킨에 너겟 4조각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